기억, 우리 동네 독립운동가 이야기, 명동편. 지하철 명동역에서 내려 남산 방향으로 걸어가다 보면 남산 예장공원 표지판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곳에 새로 개관한 이회영 기념관에 가보려 합니다. 우당 이회영 선생님의 이름이 생소하게 느껴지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지금부터 선생님의 삶 속으로 들어가 우당 이회영 선생님을 더 깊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당 이회영 선생님에 대해서 아세요?
잘 모르죠.
잘 모르죠. 본투비 금수저. 명동 일대가 거의 다 이 집안의 땅이었고 경기도 양주에 있는 땅도 거의 다 이 집안의 땅이었어요. 오성과 한음의 자손이세요. 여기 이조 판서를 지낸 아버지 아래서 태어난 자손.
대대로 벼슬을 한 집안이었지만 선생님은 과거를 보지 않고 신학문에 매진하며 독립협회 활동을 시작합니다. 을사늑약 이후 비밀 결사단체 신민회를 결성하고 활동하시죠.
1910년에 이제 우리나라 완전히 넘어가잖아요. 그럴 때 육형제를 모아서 나는 이제 더 이상 국내에는 희망이 없다고 본다. 나는 나의 재산을 팔아서 중국에 가서 독립운동을 하겠다 라고 했을 때 선생님의 형제들도 우리도 같이 가겠다 해가지고 그때 진짜 대단한 건 선생님이 데리고 있던 노비들을 다 풀어주세요. 그리고 노비들이 살 수 있는 돈도 주시거든요. 그런데 노비들이 우리도 같이 가서 독립운동 하겠다 해서 이제 노비들까지 다 같이 이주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경기도 양주에 있는 땅을 다 팔아서 지금으로 환산하면 600억 정도의 돈을 가지고 신흥무관학교를 세우시거든요. 신흥무관학교에 입학하면 학비 무료, 숙식 무료, 밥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봉오동 전투나 청산리 전투 때 활동했던 많은 이제 군인들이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니까 그렇게 진행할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600억을 10년 만에 거의 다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육형제가 원래 그렇게 잘 살았던 집안의 사람들인데 막 동생은 돈이 없어서 굶어서 거리에서 아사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져요.
서간도 시종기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손에 잡고 거의 이틀 만에 읽었어요. 너무 재밌어서. 근데 물론 슬프고 가슴 아프고 이렇지만 그 독립운동가들이 쓴 책이 아니라 실제 옆에서 본 아내의 시선으로 쓴 글이어서 굉장히 몰입도도 높고 재밌었던 책이고, 이회영 선생님 사실은 광복을 못 보고 돌아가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은 광복하시고도 20년 정도 더 살다가 돌아가세요. 그래서 그 광복 후에 쓰신 얘기예요. 근데 이회영 선생님 어떻게 돌아가셨냐면, 선생님이 아까 신흥무관학교도 마찬가지고 무장투쟁을 하는 단체잖아요. 선생님이 상해 계시다가 대련에 일본군이 온다는 소리를 들으세요. 그래서 그 아들들이 자신들이 가서 그 일본군을 처단하겠다라고 했는데 선생님께서 너희들은 살아서 할 일이 많으니 내가 가겠다. 근데 그때 이미 선생님 나이가 60대, 70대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그때 대련으로 이제 일본군을 처단하려고 가는데 배를 타고 가시거든요. 밀정이 어떻게 알고 그 내용을 이제 밀고 해가지고 대련 항구에 내리자마자 붙잡히세요. 대련에 여순 감옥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바로 여순 감옥으로 끌려가셔서 3일 동안 고문을 되게 심하게 당하시고 돌아가세요. 그런데 일본군들이 기사를 어떻게 내냐면 이상한 노인이 목을 메고 자살했다. 이렇게 기사를 내거든요. 고문하지 않았다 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고문당하셔서 돌아가셨고, 그때 당시에 모든 재산을 지금으로 환산하면 2조 정도 되는 돈이었는데 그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계셨음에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독립운동에 쓰시고 결국 마지막에는 자기 몸까지 희생해서 독립운동 하신 거잖아요. 실제로 자기 삶에서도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하신 분 같아서
근데 왜 이렇게 안 알려주셨을까요?
아는 사람은 또 많이 알 텐데 신흥무관 학교만 알지 그 학교를 세우고 서포트한 사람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신흥문화.
그래서 선생님 돌아가시고도 선생님 아들들도 계속 독립운동 하시거든요. 그것도 선생님이 살아간 인생을 봤기 때문에 아들들이 그 길을 따르지 않았나.
한 번의 젊은 나이를 어찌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우당 이회영 선생님은 자신의 삶으로 대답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어놓고 마지막 목숨까지 던져 지키고 싶었던 조국, 나의 나라 대한민국. 현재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나는 한 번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어떤 삶으로 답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